알리에서 놓치면 손해 항상 잘 팔리는 베스트템. 이 제품은 바로 샤오미의 고압, 물, 마사지, 샤워헤드입니다. 이 제품은 세 가지 모드로 조절 가능하고 대형 십삼 센티미터 패널로 넓은 면적을 커버합니다. 물 절약 기능이 탁월해서 환경도 지키고 경제적인 샤워를 도와줍니다. 설치는 간편한 핸드 홀드 타입으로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죠. 화학 성분이 전혀 없어서 안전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. 욕실의 품격을 높여줄 미 샤워 헤드를 꼭 경험해보세요. 이 제품은 바로 모에스타 유에프오 개폐식 가죽끈입니다. 이 제품은 소형 및 중형 개에게 딱 맞는 놀라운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. 금속 버클로 안전하게 잠글 수 있고 미끄럼 방지 핸들 덕분에 손에 착 감깁니다. 특히 한 손으로도 쉽게 브레이크를 걸 수 있는 일시 정지 잠금 기능이 있어 편리함이 배가 됩니다. 이 끈은 되감기 가능한 개줄로 모든 단계의 반려견에게 적합합니다. 화학 성분도 없어서 안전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. 자, 이제 이 멋진 가죽끈으로 귀여운 반려견과 함께 산책을 즐기세요. 놓치지 마세요. 기회는 지금입니다. 이 텔레진 실리콘 넥 홀드 마운트를 소개합니다. 액션 카메라를 사랑하는 여러분을 위해 만들어진 이 제품 정말 대박이에요. 고프로 히어로 팔부터 십삼까지 인스타 삼백육십, 지, 오즈모까지 호환성이 뛰어나죠. 재질은 안전한 실리콘으로 제작되어서 내구성도 강하고 어떤 활동에서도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마그네틱 액세서리로 간편하게 부착할 수 있어요. 원하는 각도로 조정 가능하니 촬영의 자유가 무궁무진합니다. 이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. 액션 카메라의 진정한 파트너가 되어줄 텔레진 넥 홀드 마운트를 지금 바로 선택하세요.